오늘도 반택 까볼게요. 엥? 헉? 헉? 뭐야? 또 천사 브이즈를 만났어요. 이, 이 영콩문고 특전? 어디 특전 같은데 이거? 이걸 주셨어요. <laughs> 포토팩도 아니고. 아니 브이즈들이 왜 이렇게 천사야? 저는 요걸 샀습니다. 이거 포토팩 다주스 은석이. 진짜 포토팩 포카가 없으니까 자꾸 포토팩으로 랜덤깡을 하려고 해가지고 그냥 이럴 바엔 매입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샀는데 이걸 덤으로 주셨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두 장 구매했습니다. 슴스 럭드 원빈이, 슴스 럭드 원빈이랑 이것도 포토팩 나시성찬이. 이 원래, 원래는 요거 나시성찬이를 구매를 했는데 포카마켓에서 이것도 거래하려고 보니까 같은 판매자분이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같이 배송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안전포장. 헉! 뭐야? 뭐야? 브이즈들이 왜 이리 착해? 왜 이리 천사야? 헐... 헐... 헉! 대박. 저는 은석이를 구매를 했고요. 이거 컴포 발렌타인 엠디 컴포인데 이거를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. 아니, 아니, 진짜 감사합니다. 히즈들 진짜 최고. 분명 네 장밖에 구매 안 했는데 여섯 장이 와있네요. <laughs> 감사해요. 잠시 얘기를 해보자면 오늘 허그 음원이 나왔거든요. 하, 미쳤어 미쳤어. 우리, 우리 라짜님들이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해 진짜.
이거 봐, 또 얼마 안 남았어요. 오늘은 여기서 끝! 오늘도 택배 두 개만 까볼게요. 아, top loader도 없어. <laughs> Top loader가 없이 이렇게 온다고? 요거는 타워레코드 럭키 드로우였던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 이거. 이거는 성찬이 스름스 럭키 드로우 파자마 성찬이를 샀습니다. 살짝 하자가 있긴 한데 얼굴 쪽은 아니라 괜찮아요. 끝! 오늘도 택배 뜯어볼게요. 일단은 제일 먼저 뜯을 거 이거 허그 엠디거든요. 저는 트레카랑 장갑을 시켰습니다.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원래는 랜덤 있으면 랜덤 나중에 깔려고 했는데 바로 뜯어야겠어. 일단은 장갑.
가? 약간 휘었는데 이 정도면 많이 휜 것 같진 않기는 해요. 약간 휘긴 했는데 괜찮아요. 심한 거 아니니까. 이거 셀카가 너무 예뻐요. 진짜 귀여워. 원래는 그냥 매입할까 했는데 귀여워서 그냥 사기로 했어요. 돌프라면 가져야죠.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. 야, 어, 멀쩡하게 달려있네요. 제가 어떤 분 글을 봤는데 세상에 용돌이가 하나는 이렇게 달려있더라고요. <laughs> 진짜 황당. 음, 어, 생각보다 두툼해요. 귀여운데요, 생각보다? 약간 웃기기도 한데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양덕이 장갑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안 담았거든요. 아직도 고민 중입니다. 이제 트레카 까봅시다. 대박, 대망의 트레카. 아, 지금 너무 떨려요, 지금. 심장이 택배가 도착하는 그 순간부터 계속 떨렸어. 일단은 허그 버전 일곱 장, 그리고 라이즈 버전 또 일곱 장씩 이렇게 구매했고요. 비닐 먼저 까줄게요. 봉투가 되게 안 뜯기네요. 원래 이렇게 착착 뜯어줘야 되는데 일단 <laughs> 제 목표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번 허그 엠디 다 너무 예쁜데 솔직히 은석이랑 원빈이가 너무 제 취향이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허그 버-, 라이즈 버전은 은석이랑 원빈이 뽑고 싶고, 그리고 허그 버전은 순정즈. 제발 순정즈. <laughs> 내 순정즈를 달라. 제발. 가봅시다. 어떻게 너무 떨려. 이게 컴포였던 것 같아요. 일단 소희. 소희 한 장. 어! 첫 틈안에 은석이가? 이게 무슨 일이야? 어, 원빈이? 좋아요. 찬영이. 원빈이. 어, 원빈이 풀 세트. 대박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컴포 풀 세트. 소희? 어, 일단은 중복이 없어요. 하나, 둘, 셋. <gasps> 은석님. 하나, 둘, 셋. 찬영이 동, 중복. 오케이. 아, 나 진짜 앤톤잡이로, 앤톤잡이로 전직했나봐. 어, 타로. 타로 good. 타로 잘생겼어. 어, 성찬님. 어, 드디어 처음 와주신 성찬님.
어, 원빈이가 안 나오지 왜? 이것도 타로, 타로 풀 세트. 어, 타로? 어, 대박. 타로, 타로 두 벌? 아니 원빈이가 없는데? 아니 저번부터 삐니가 우리 집에 왜 이렇게 안 오지? 당황스럽네. 이거 성찬이, 어 성찬이, 어 일단 골고루 나오고 있어요. 아 소희. <laughs> 내, 내 원빈이 어디 갔어? 내 원빈이 어디 갔어? 그리고 은석이도 지금 하나 안 나왔고요. 성찬이도 안 나왔어. 곤란한데? <laughs> 일단 이게 일곱 장 정리를 좀 해봅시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라이즈 버전 이렇게 나왔고요. 아니 원빈이 결석 어떡할 거야? 아니 컴포는 예쁘긴 한데 아, 좀 많이 아쉽네요. 갑시다 허그. 어, 투톤즈? 좋아 좋아 좋아. 투톤즈. 셋. 타로. 어, 타로 완전 잘 나온다 오늘. 하나 둘 셋. 어, 순정즈. 순정즈. 아 어떡해. 순정즈. 아 너무 좋은데? 하나 둘 셋. 타로 중복. 아 슬슬 짜증나네. 하나 둘 셋. 어, 로또즈, 로또즈. 일단 유닛은 하나씩 나왔고. 소희. 아, 얘들아 나 얘들아 나 어떻게 된 거야 이게. 하, 어, 은서. 하나 둘 셋. 어, 일단 투톤즈 다른 버전. 셋. 원빈이. 아, 원빈아 드디어 와줬구나. 벌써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? 어, 순정즈, 순정즈 풀 세트 좋아요 좋아요. 셋. 성찬이. 성찬이도 셀프는 다 나왔네요. 아 어떡해, 은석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순정즈 중복 좋아요. 제 이퍼카 좋아해서. 성찬이 중복. 아 중복 좀 에반데? 좀 에반데? 마지막이에요. 이게 뭐야? 로또즈 중복. 소희. 에반데? 진짜로? 이게 진짜로? 이게 뭐야? 내 은석이가 지금 내 은석이가 지금 <laughs> 원빈이가 지금 원하던 두 명 빼고 많이 나온 것 같거든요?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지? 이게 진짜 뭐지? 어, 물론 순정즈가 나오긴 했거든요? 근데 스페셜은 당연히 없었고.
하, 기대란 내 잘못일까요? 이게 맞아? 이게 맞냐고. 이게 맞냐고. 은석이 한 장. 그래도 이게 조금 더 제가 마음에 좋아하는 거긴 한데 아무래도 매입을 해야겠죠? 매입을, 매입을 해야죠. 어쩌겠어. 더 깡을 할 자신은 없네요. 스페셜도 하나도 안 나왔어. 올띠. <laughs> 거짓말이라고 해. 아 맞다. 장갑 뒷면. 브리즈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오늘 올해도 라이즈와 함께 행복하자. 킹왕짱 은석. 행복해. 아니 사실 안 행복해. 안 행복하다고. 아니야 행복해. 은석이가 행복하자면 행복해야지. 아니 아니 이렇게 많은데 은석이가 두 장이라는 게 말이 돼. 다음 택배. 일단은 포카 먼저 뜯어볼게요. 응! 아니 저번부터 이 브이주들이 자꾸. 저는 일단 요 에버라인 은석이를 샀거든요. 에버라인 포토북 럭드 <laughs> 친절하게 적혀있네요. 요거를 샀는데 이 포카를 함께 주셨습니다. 스임스 invitation 쇼케이스인가? 아무튼 미공포거든요. 요거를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. 아니 브이주들 이래도 돼? <laughs> 너무 천사잖아. 이 안경 은석이 너무 귀여워요. 이것도 제가 정말 많이 기다렸던 택배여가지고 조금 떨리지만 사실 떨릴 건 없어요. 랜덤은 아니니까. <laughs> 이거는 제가 거의 한 달 기다린 바인더거든요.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오, 이것도 같이 오네요. 오, 오, 대박. 대박. 좋은데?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제가 성찬이랑 은석이 그리고 원빈이 포카 세 개를 모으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각각 이제 바인더가 필요를 해가지고 이제 잘 흔치 않고 예쁜 바인더를 찾다가 구매한 게 요 바인더들인데, 원래 성찬이 바인더도 같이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통관에서 누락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성찬이용 바인더도 이거랑 똑같은 디자인의 그 핑크색 버전이었는데 그거는 환불받고 결, 결국 두 개만 받게 됐습니다. 제품에서 공구 열린 거를 구매를 한 거라서 그게 만약에 재공구가 열린다고 하면은 그때 핑크색 바인더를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 진짜 한 번에 받고 싶었는데. 이거는 여긴 어딘가에 다는 거였거든요. 아, 잘 걸리네 생각보다. 음, 이렇게 걸어주는 거고, 얘는 열면은 이렇게 자석이 있어가지고 알아서 닫히는 형태예요. 이게 되게 생각보다 좋다. 보면은 이게 해외 배송 직구 제품이라서 딱 봐도 마감이 되게 구리거든요. 마감 상태는 되게 별론데 그냥 겉보기에 봤을 때 디자인은 되게 흔치 않은 디자인이고 딱 제 취향이라, 여기 뭔가 끼울 수 있는 비닐도 있고 여기도 뭐 이것저것 들어가는 공간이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고 하는 제품입니다. 여기 증사 넣을 수 있는 자리도 있어요. 이거 은석이 포칼, 아, 은석이 증사를 한번 넣어볼까? 책상에 굴러다니던 은석이 증사가 있습니다. 음, 요런 느낌? 노란색이 이제 은석이용. 그냥 맘에 치니까. <laughs> 노란색이 은석이용? 그리고 이건 누가 봐도 락스타 삐니용이죠. 이거는 원빈이 전용 바-, 바인더로 산 거예요. 근데 보자마자 아, 이거는 원빈이 거다. <laughs> 보자마자 이건 원빈이 거다 싶었어요. 아무튼 요거 두 개는 원빈이 전용, 은석이 전용으로 쓸 것 같아요. 지금 속지까지 끼우고 싶은데 속지는 아직 안 왔어요. <laughs> 미루고 미루다 시켜가지고 일단 저의 제일 큰 고민이었던 바인더가 해결이 돼서 좀 한시름 놓이긴 해요. 근데 성찬이 버전을 또 따로 구해야 된다는 게 좀 곤란하네요. 아무튼 오늘 깡은 여기서 끝이고요. 이제 남은 포카 뜯은 거 슬리브만 씌워줄게요. 성찬이 포카는 <laughs> 잘생기고 잘 나왔긴 했는데 약간 차이점이 크게 없달까요? 이거 원빈이도 마찬가지긴 했던 것 같긴 한데 약간 웃김. 이거 다른 컴포 갖고 싶었는데 안 나와서 살짝 아쉽다. 제가 성찬이 통에다가 같이 유니포카를 모으고 있어서 유니포카도 같이 여기다 넣을게요.
근데 그나마 타로는 좀 종류별로 다양하게 나왔는데 소희가 셀프가 네 장, <laughs> 컴포는 한 장 나왔는데 서, 셀프가 네 장이나 나와 살짝 당황스럽긴 합니다. 이거는 진짜 교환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넣어줄게요. 얘도 슬슬 정리를 좀 해야겠네요. 이렇게 해주면 오늘 끝! 택배 뜯어볼게요. 어, 세상에. 뭐지? 요즘 거래하는 희주들마다 다 덤을 주시고 계신데? 이거, 이거 심지어 홀카인데요? 이게 포춘이 아니, 포춘인가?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홀, 홀카예요, 일단. 어. <laughs> 이게 맞아? 희주들? 제가 구매한 건 요 캐타포 대면 팬싸 성찬이 교복. 이거 은석이 버전이 있는데 모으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아마 원빈이 버전도 나중에 살 것 같아요. 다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어떡해. 아니 덤이 너무 귀엽다. 한 장인데 이렇게 임팩트가 귀여워. 이거는? 어머. 여기도 프리쿠라 덤이 들어있네요. 귀여운 은석이. 제가 구매한 거는 요거 Japan exclusive 버전입니다. 요 착장 이제 다 모았어요. 두 장이니까. 다른 버전도 있어서 다 같이 바인더에 넣어줄 것 같아요. 위드뮤 은석이가 왔습니다. 요거는 위드뮤 예판 미공포 은석이를 샀고요. 저 한 장 샀는데 뭐가 이렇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뭐가 왔어요. 일단 제가 엄청 좋아하는 독색시 성찬, 아니 뭐래 미쳤나? 독색시 은석이가 뭐가 가득가득이에요. <gasps> 뭐야 이게. 어머 미쳐. 어머. 아니 아니 선생님. <laughs> 저, 저 이거 한 장 샀는데? 이, 아니 제가 산 거는 이거 성찬이 Japan exclusive 버전. 이거랑 똑같은 버전이에요. 엘포겠죠? 엘포를 샀던 것 같습니다. 덤을 볼게요. 이게 엄청 많거든요? 이것도 꽤 묵직해. <gasps> 미쳤다. 미쳤다. 포토매틱. 우와, 성찬이 포토매틱 세 장씩. 와우. 와중에 은석이도 들어있어요. 음, 역시 내 돌자님. 아, 너무 좋아. 어떡해. 대박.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. 포토매틱 너무 좋아. 그다음에 이거는 프리쿠라들. 어, 안 잡혀. 이래, 일하라고. 프리쿠라. 이것도 프리쿠라. 프리쿠라를 엄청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. 두 장씩 넣어주셨다. <gasps> 선생님. <laughs> 선생님. 애기 성찬 시절 포카도 있네요. 이것도 스티커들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. 대박이다. 감동이에요, 진짜. 아, 하나 더 있어, 심지어. <laughs> 증사들이. 선생님. 와, 뭐야 이게. 근데 제가 성찬이 포카를 구매해가지고 성찬이 위주로 많이 넣어주신 것 같아요. 와, <laughs> 세상에. 와, 미쳤. 아, 송은석. 아, 이 송은석 미친. 왜 안 잡혀? 와, 미친. 이것도 은석이 증사네요. 왠지 모르게 돌프분이신가? <laughs> 저는, 저는 성찬이 포카를 샀는데 은성이 비중이 심심치 않은 걸 보아하니 판매하시는 분이 돌프분이 아니실까 하는 추측. 아, 너무 잘생겼어. 최고. 이것도 너무 좋은데요? 제가 써야겠어요. 어쩌다 보니까 이 트레카 봉투를 얻었는데 제가 트레카 봉투를 모으고 있어서 이것도 좋은 덤. <laughs> 아, 진짜 짱이다, 희주들. 사랑해요. 진짜 다들 너무 사랑해. 감동이야. 덤은 일단 한쪽에 빼줄게요. 와, 이게 말이 <laughs> 이게 말이 돼? 진짜 많아. 슬리브 씌워줄게요.
오늘의 수확 끝! 반택 하나 온 거 뜯어볼게요. 오늘 온 거는 저번에 트래블 때 포카 교환한 거. 교환 구했다고 한 게 맞습니다. 음. 어, 좋아요. 이렇게 왔는데 제가 교환 보내면서 같이 몇 개 덤 좀 챙겨드리려고 최애를 물어봤었는데 어, 챙겨드린다고 하니까 그분도 조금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덤을 받았습니다. 되게 그냥 거래하는 느낌이 아니라 브리즈랑 대화하는 느낌이어서 되게 재밌었던 그런 포카 거래였어요. 이렇게 여섯 장 잘 왔습니다. 아, 이, 이 버전이 진짜 제가 가지고 싶었던 버전이거든요. 그 A 버전보다 C 버전이 예쁘더라고요. 일단 이 소희의 안경 포카 시세가 미쳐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잘 왔고 이렇게 그리고 덤은 이렇게 스티커. 이게 아주 제 취향이에요. <laughs> 끝!